네, 이번 주 일요일 마지막 방송은 아니고요. 두 번째 방송! 오늘 빠르시모니 마스크팩, 리프팅 마스크팩으로 인사드렸습니다. 아니, 제가 왜 멘트가 멈췄냐면 혜원 씨가 또 시작하자마자 수상한 동작을 해가지고 <laughs> 뭐 한 거예요, 이게.
谢谢.
쉐.
아, 찌다오.
자, 그래도 우리 각자 소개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안녕하십니까.
그렇죠.
저는 무궁화 꽃의 쇼호스트 PK 김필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쇼호스트 김혜연입니다.
네, 오늘 우리 혜원 씨하고 저하고 이 이미용, 우리 어떻게 보면 얼굴 피부를 더 깨끗하게 맑게 그리고 아주
하오. 네. 자신있게.
<laughs> 뽀송하게 만들기 위한 3종 세트 더 큐어 크림을 시작으로 이번엔 빠르시모니 리프트업 마스크팩을 준비했습니다.
그렇죠.
제가 한번 방송했던 거고요. 저만 아니고 다른 분들도 방송 많이 했던 거예요. 우리 혜원 씨가 물어보더라고요. 방송 시작 직전에 실제로 뭐라고 했죠?
아니, 근데 이거 사면은 마스크팩 주는 거예요? 몇 개 주는데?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10개라고. <laughs> 그랬더니
에이, 거짓말 치지 마세요. 몇 개 줘요? 10개? 거짓말 치지 마.
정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내가 맞는데? 진짠데? 하고 확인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10개 다 드립니다.
10개.
오늘 이 빠르시모니 마스크팩이요.
와.
여러분들 용량 자체가 얼마나 들어가 있냐면, 자, 얼마예요?
얼마요?
잠깐만. 80g.
80g!
근데 사실 요게 많이 안 발라도 우리 얼굴에 당겨주는 효과, 매끈하게 하는 효과가 대박이거든요.
대박.
근데 정말 대박이에요.
대박.
근데 거기에 마스크팩 10개.
응. 10개. 들기도 힘들어.
이거 그냥 마스크팩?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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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죠. 한방 마스크팩.
한방 마스크팩 면세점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 <laughs>
중국, 일본으로 수출할까요? 안 할까요?
할 것 같아.
자신감 있게 대답을 해요.
합니다!
합니다. 여러분들 수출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우리 혜원 씨도 수출 좀 시켜야겠다.
지금, 저 수출되면 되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대만 쪽에서 잘할 것 같아요.
왜냐면 한복이 잘 어울려.
대만. 일본.
예, 미미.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죠.
<laughs> 그렇죠.
はい, はい.
はい.すごい.
お願いします.
いらっしゃいませ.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laughs>
약간 니폰 스타일 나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지금 보면은 한복이 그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받으면은 외국인들 친구들한테 선물하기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우리 어머니 또 할머니 이런 되게 한복이나 이런 전통적인 거 아니면 한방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토속적인 걸 좀, 토속적인 걸 좋아하시니까.
그렇죠. 좋아하시는 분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버리시면 어떡해요.
아유, 지워올게요. 네.
자, 여러분들 저희가 좀 장난을 쳤는데, 정말로 여러분들 이거 면세점에서도 굉장히 인기 상품이고요.
네.
요것만 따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 따로 판매하는데 비싸죠, 가격이.
우리 무궁화에서 요것만 따로 판매하는데 다, 그쵸?
저 이거 판매한 적 있어요. 너무너무 비싸요.
제가 확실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5개를 묶어서, 5개 묶어서 얼마였죠? 한 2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진짜 비쌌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아, 이거 왜 이렇게 비싸요 했는데 비쌀 수밖에 없는 게 산삼 그리고 여러 가지 마스크 차가버섯 거기다 누에뽕 진짜 좋은 성분들 한방에서 유명한 상품들만 여기 다 넣었어요.
5개. 10개였나? 맞아요. 그리고 이거 자체가 미국이래.
미국이요? <laughs> 어디요?
미국까지는 아니고 우리 아시아, 우리 쿠쿠님 오셨네요.
네. 네.
아시아, 중국, 일본으로 지금 수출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렇죠.
이 마스크팩만 해도 여러분들 굉장히 만족감이 높고 후기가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 거기에 오늘 주인공은
그렇죠. 근데 오늘 이거 사면은 이거를 드린다는 거죠.
사실 근데 이제 마스크팩이 자랑 너무 많이 했다. 오늘 주인공은 얘인데
주인공 얘니까 잠깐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근데 얘가 주인공이라고 해도 전혀 아까 손색이 없다.
들어가 있어. 그렇죠. 얘를 사고 싶어서 얘를 사는 건가? 약간 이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근데 얘는요, 진짜 대박인 게, 그냥 바르는 마스크팩이 저는 이렇게 좋다는 거를 솔직히 들어본 게 없는데, 지금 여기 약간 물 같은 느낌이 지금 들어요. 이게 뭐예요?
그쵸. 제가 일단 먼저 솔직하게 고백 먼저 하고 시작을 할게요.
고백이요? 고백의 시간인가요?
말해야 하는데, 아, 감미롭다. <laughs> 여러분들, 여기 안에 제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뭔데, 뭔데?
다 좋은데 딱 하나 단점이 비주얼이 그렇게 막 예쁘진 않아.
뭔데, 뭔데?
그러니까 발랐을 때 말고 우리 손에 짰을 때 약간 진흙 같아요. 진흙 같아요.
그러면은 남자친구, 여자친구 이렇게 바를 수가 없나요?
아니, 발라도 바르면 괜찮아. 바르면 귀여워. 근데 딱 짰을 때 느낌 자체가 약간 뭐랄까 진흙 같은 느낌.
귀여워, 귀요미. 아, 그런 느낌.
근데 우리 피부가 예뻐지는데 그게 중요한가요?
우리 짜서 볼까요?
아, 우리 오드리님 오셨네요. 그리고 쿠쿠님 아까부터 와서 계속
35분, 노래하지 말라고.
노래하지 말라고.
조용히 해!
이렇게 약간 비주얼이.
야, 그 고추장 같아.
그렇죠. 뭐 쌈장 같죠. 쌈장 같아요.
아니, 근데 고추장 같은데 이게 황토 같은 느낌이 나는데,
그렇죠. 이 황토 같은 느낌은요, 여러분들 광고 보고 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죠? 광고 보고 오실게요.